예, 예결위 간사 송언석입니다. 철도노조의 파업은 전혀 명분이 없는 정치 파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민영화를 추진한 바도 없고 추진할 의향도 없다고 얘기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민영화에 반대한다는 주장을 하면서 파업을 실시하는 것은 한마디로 소가 웃을 일입니다. 고속철도 통합 운영이라든지 수서행 KTX 도입과 같은 철도 정책에 관한 사항은 철도 노조의 협상 대상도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파업은 전혀 명분이 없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철도 노조에서는 기본급 29만 2천 원 인상을 요구하고 있는데 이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무려 932억 원의 재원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코레일의 재무 상황을 보면 임금 인상을 할 여력이 없어 보이는 것이 현실입니다. 2022년 기준으로 코레일의 자본은 9조 31억인데 반해서 부채는 무려 20조 405억 원입니다. 부채 비율이 226%가 넘는다는 뜻이고 단기 순손실도 2,349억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손실 나는 회사에 임금 인상만 주장하게 된다면 이 회사는 거들날 게 뻔합니다. 코레일은 공공기관입니다. 공공기관 경영평가 실적을 보니까 2019년도에 D등급, 2020년도에 C등급, 2021년도에 E등급, 최하위 등급입니다. 2022년도에도 최하위 등급인 E등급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최하위 수준의 경영평가를 받고 있는 회사에서 엄청난 재원이 필요라는 기본급 인상을 또다시 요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코레일의 직원 1인당 평균 보수액은 연간 6,691만 원. 이것은 대한민국 중소기업 평균 연봉인 3,192만 원을 받는 일반 직장인들의 평균 연봉의 2배가 넘는 수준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손실나는 회사의 직원으로서 뼈를 깎는 자구 노력이 앞장서야 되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명분 없는 정치 파업으로 더욱 심각한 경영 차질을 초래하고 있는 이번 철도노조의 파업은 국민들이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철도노조는 정치 파업과 억지 임금 인상 요구를 즉각 그만두고 코레일 재무구조 정상화 노력에 적극 동참해 주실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